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그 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만방에 있는 너희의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너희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이 주 안긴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 주는 사랑이요 속의 근원이시니 삶이 깊은 샘이 되어 바람처럼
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성일에 우리에게 건강을 선물로 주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살아있는 예배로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미련하고 부족하였을지라도 풍성하신 긍휼하심으로 용서하여 주시고 또 용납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선한 양심의 소리를 따라 행하는 귀한 주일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라. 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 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깊은 인생으로 변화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쭉 선포하실 때에 그 게세사렛 그 지금의 갈릴리 4, 5, 6 빨리 한번 읽어주실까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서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아멘.
아멘. 경외할 뿐만 아니라 계속 일하는 거예요. 왜? 그 주의 종이 우리 성도를 경성하는 것이 자기가 몸소 오늘 본문에 등장한 시몬이 베드로 변한 이유는 그 말씀에 의지하여 해서 말씀에 내 경험이 아니고 내 스펙이 아니고 내 경험, 내 감정이 아니고 내 자아, 내 뭐 학벌, 지식, 지혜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던졌다. 인생 승리했습니다. 끝까지 영혼까지 잘 될 우리 연세 사랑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